할렐루야. 오늘부터 이제 요나서를 마치고 미가서 강의가 새로 시작됩니다. 오늘은 그 서론으로요, 1장 1절 말씀 함께 보시고 미가서 전체에 대한 요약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 1절 제가 봉독합니다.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아멘. 아멘. 이 미가서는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 소선지서 12권 가운데 지금 6번째 권, 이제 절반에 왔죠. 에 해당하는 성경이고요. 이름의 의미는 미가 혹은 미가야의 준말이 미가인데요. 누가 여호와와 같은가라는 의미입니다. 이 미가 혹은 미가야는 유대인 사회에서 흔한 이름 중에 하나였고, 구약 성경에서만 똑같은 이름이 한 9번 정도 등장합니다. 각기 다른 인물들입니다. 미가서 7장 마지막 장 18절에 보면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라고 하면서 자기 이름을 또 사용하여서 쓴 구절도 있습니다. 이 활동 연도가 1장 1절에 잘 나와 있죠. 그래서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동시대 사람들로서는 남왕국 유다에서는 이사야 선지자가 있었고요. 또 북왕국에서는 우리가 이미 나누었던 호세아, 아모스의 동시대 선지자가 바로 이 미가입니다. 또 이사야와 또 다른 점은요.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다른 선지자들은 대개 이제 이렇게 나타날 적에, 설명을 나타낼 적에 지역의 이름보다는 부모의 이름을 쓸 경우가 많은데, 부모의 이름을 쓰지 않았다는 것은 그 가문이 알려지지 않은 평범한 가정 출신이라는 것을 얘기하고요. 모레셋이라는 지명은 지금은 그 지명이 어디인가 정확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지만 학자들의 얘기를 들으면 예루살렘에서 좀 떨어진 매우 작고 보잘것없는 성읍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주로 활동했던 게 이사야라고 한다면 그보다 이제 비교되면서 이렇게 작고 보잘것없었던 변두리에서 이렇게 변두리 지역 출신으로, 또 대상도 이사야가 왕궁에서 주로 왕들을 향해서 선포했던 그 선지자라면, 미가야는 백성들에게, 그리고 평민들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던 선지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언의 내용과 그런 그 어떻게 보면 국제 정세를 바라보았던 그러한 눈도 어떻게 보면 두 선지자의 위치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각기 다른 말씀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미가에서 강해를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미가가 활동했던 시기는 북왕국을 침략하여서 정복했던 앗수르가 패권을 장악하던 시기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요나에 대해서 나누었지만 그 당시 때까지는, 요나 당시 때까지는 앗수르가 이렇게 번성하다가 잠시 주춤한 사이에 이제 북왕국 이스라엘이 패권을 장악하던 시기였는데, 어찌 보면 요나로 말미암아 이렇게 뭐 구체적이진 않지만 요나가 이제 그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에 가서 회개를 선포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앗수르가 다시 살아나서 패권을 장악하면서 결국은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의 길로 빠뜨리게 되고, 북왕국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왕국 유다에까지 이제 그 힘을 떨쳐서 남왕국 유다까지 점령하려고 그렇게 시도했던 것이 앗수르입니다. 유다는 처음에는 앗수르의 패권을 인정하면서 스스로 어떻게 보면 신복이 되어서 어떻게 보면 조공을 바치면서 스스로 신된 나라를 청하게 되지만, 그러면서 아하스 왕 시대 때는 그러면서 국가적 명목을 유지하게 되지만, 히스기야 왕 때는 이제 그에 맞서게 되면서 국가적인 큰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 당시 어떻게 보면 왕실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던 것이 이사야고, 그러한 현실을 보면서 그 원인이 무엇인가, 결국은 지도층의 부패와 하나님의 그 말씀에 사라진 그 시대적인 그 신앙적인 타락이 배경이다라는 것을 외쳤던 것이 미가입니다. 히스기야의 앗수르 정착은 조금 그 아버지였던 아하스와는 달랐는데요. 히스기야는 BC 728년부터 699년 약 어떻게 보면 29년간 치리했던 왕입니다. 그러면서 부정부패와 우상숭배를 일삼았던 아버지 아하스 왕의 뒤를 이어서 25세 때 왕위에 올라가지고 29년간 남왕국 유다를 치리했던 왕입니다. 광범위한 종교개혁을 단행하였으며 탁월한 행정 능력을 보였던 왕이고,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이제는 사망 선고가 내려졌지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여서 그의 목숨을 더 연장했던 왕으로도 유명한 왕입니다. 그러면서 성전을 정화하고 제사 제도를 회복했으며 유월절을 다시 지키도록 종교개혁을 실시했던 왕이 바로 히스기야 왕이었습니다. 산당과 우상을 깨뜨리고 모세 시대 이후에 700여 년간 관행처럼 섬겨온 놋뱀을 파괴하게 됩니다.
놋뱀이라는 의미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역에 걸렸을 적에 하나님께서 그 장대 위에 놋뱀을 달아서 그것을 바라보면 살리라라는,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서 주신 것이지만 그것 자체가 우상이 되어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대신하는 그러한 목적을 달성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우상까지도 타파했던 왕이 바로 히스기야 왕이었다라는 것이죠. 히스기야 왕 때 유다가 앗수르에게 반기를 들자 앗수르 왕이었던 산헤립이 대군을 이끌고 유다의 성읍 46곳을 46곳을 초토화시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루살렘이 포위를 당하면서 함락 직전까지 가게 되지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두려움에 여호와께 기도하였고, 이것이 이제 열왕기 하 19장에 나오는데요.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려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임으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간절히 기도하게 되지요. 이때 선지자 이사야가 와서 예루살렘이 정념되지 않을 것이다. 적들은 오던 길로 되돌아갈 것이라 라고 예언하는 장면이 열왕기하 19장 20절부터 34절까지 나옵니다. 근데 참 신비하게도 다음날 산헤립은 뜻밖의 비보를 접하게 되지요. 성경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침으로 하룻밤에 죽은 앗수르 군사가 무려 18만 5천 명이나 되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 이 역사, 이때 이 전쟁의 역사가 헤로도토스는 쥐들의 습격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학자들은 이것이 당시 유행했던 페스트, 전염병을 상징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기도 합니다. 우리는 미가서를 통해서 이사야와는 조금 다른 관점으로 그 당시의 역사를 바라보게 되는데요. 이사야는 예루살렘 출신으로 수도의 상류층을 대상으로 주로 외교 동맹 정책에 관해서 예언을 활동을 하였습니다. 미가는 모레셋이라고 하는 유다의 지방 출신으로 사회적으로 약자들의 처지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으면서 또 이들을 괴롭히고 억누르는 지도층에 대해서 신랄히 비판하게 됩니다.
이사야는 산헤립이 침공하였을 적에 예루살렘이 살아날 것을 예언했고 산헤립이 물러날 것을 예언하였고 이 말씀은 그 당대에 성취되게 됩니다. 이 사건은 예루살렘 성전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는 유대민족의 그 성전에 대한 신앙을 강화시키게 되지요. 그런데 똑같은 시대 때 미가는 부패한 지도층과 제사장 및 예언자들을 그들의 타락으로 말미암아서 예루살렘이 멸망을 예언하게 되는데, 이것이 구약 성경에서 처음으로 남유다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을 예언했던 그런 예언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의 예언은 바벨론의 예루살렘 정복으로 성취가 되지요. 그 당시는 아직 바벨론이 뜨지 않았고 앗수르의 시대였지만, 앗수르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물러갔지만 그 이후에 바벨론의 침공으로 또 미가의 예언도 성취되게 됩니다. 미가야서 3장 12절에 보면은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에 사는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이렇게 예언합니다. 그런데 이 예언을 약 100년 이후에, 100년 후에 활동했던 예레미야 선지자가 미가의 말을 직접 인용하면서 이 구절을 다시 사용하게 됩니다. 그것이 예레미야서 26장 18절의 내용인데요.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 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에 사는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라고 하면서 100년 이후에 미가의 말이 정확하게 성취될 것임을 예레미야가 미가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예언하게 되는데, 여러분 잘 보시면 선지자의 말을 인용하는 구절은 성경에 많이 나와 있지만 구약 성경에서 후배 예언자가 선배 예언자의 이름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면서 인용하는 구절은 이 구절이 유일한 구절입니다. 그러니까 당대 가장 유명했고 국가적인 선지자는 이사야였지만 아주 볼품없고 어떻게 보면 그 평민들을 상대로 예언했던 미가의 말이, 미가의 예언도 그에 못지않게 백성들 사이에서 두루 퍼져 있었다는 것을 이 구절이 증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가야는 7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1장부터 3장까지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죄와 그로 말미암은 임박한 심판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고요. 4장부터 5장까지는 보다 더 먼 미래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유다를 회복시킬 것이고 또 통치하실 것인가가 5장 2장에 걸쳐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6장부터 7장까지는 다시 한번 심판에, 임박한 심판에 대한 그 예언자의 탄식이 나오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곳을 반드시 회복시켜 달라는 그런 소망의 메시지로 끝이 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심판과 용서, 하나님의 진노하심과 그분의 긍휼하심, 그리고 그 모든 성품 중에서 가장 큰 특징이 긍휼을 베푸시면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이름. 그래서 주와 같은 이가 누가 있을 것인가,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가 있을 것인가, 이것을 자기의 이름으로 삶으로 증거했던 것이 바로 미가 선지자라는 것이죠. 미가서 하면은 우리 가장 잘 알려진 구절은 바로 6장 6절에서부터 8절까지입니다. 이것은 당대 같은 선지자였던 호세아와 아모스, 이사야의 중심적인 사상을 집약해 놓은 아주 그 집약적인 성경 구절이라고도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그 구절을 한번 읽어드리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성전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예배 의식은요, 예배자가 제사장 앞에 제물을 가지고 나와서 이 제물을 가지고 제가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라고 물으면 제사장이 허락하는 자들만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6절 7절의 말씀은 예배자의 질문입니다. 내가 이것을 가지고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그에 대한 답변이 바로 8장 8절, 그리고 그 제사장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공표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어떠한 번제물을 드릴까요? 어떠한 소제물을 드릴까요? 라고 물으시니까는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는 제사가, 예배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냐? 바로 인자를 사랑하고 정의를 행하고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그러한 삶이 아니냐라고 답변하는 것이지요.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아모스 선지자의 가장 핵심적인 사상이 아모스 5장 24절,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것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호세아 6장 6절에서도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이러한 구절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1장 11절 14절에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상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그러면서 16절 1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하죠. 이 모든 것이 집약이 바로 우리가 나누게 될 미가서 6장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미국의 역사에서요, 지미 카터 대통령, 그런 취임 시에도 유명하였지만 퇴임 이후에, 은퇴 이후에도 많은 일로서, 특별히 크리스찬의 모델로서 얼마나 유명한 많은 선한 일을 행했는지 모릅니다. 대통령의 직분보다 어떻게 보면 주일학교 교사의 직분을 더 사랑했던 대통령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런데 그 지미 카터 대통령의 취임식 적에 미국은 역사적으로 성경책에 손을 올려놓고 이렇게 대통령으로서의 선언을 처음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지미 카터 대통령이 대통령 취임식에 그 성경을 펴놓았던 성경 구절, 자기가 선언했던, 선포했던 그 선언에 있어서의 펴놓았던 성경 구절이 바로 이 미가서 6장 6절부터 8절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의 장이라고 그것이 지금 역사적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심판과 용서 회복, 정의와 인애와 겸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미가서 강해를 통해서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묵상하며 깨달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다시 미가서 강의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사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가 무엇이고 우리의 삶이 무엇일까를 깊이 우리가 묵상하며 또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기를 합니다. 처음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미가서의 말씀이 오늘을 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찬양은 내가 무엇을 가지고, 미가서 6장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지은 찬양인데요. 함께 찬양하시면서 미가서의 시작, 미가서 묵상의 시작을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마음으로 하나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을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 내가 천천의 수양과 번제를 주께 드릴까? 내 몸의 열매로서 주께 바칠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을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그 하시는 것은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 아멘.